우리가 가장 크게 성공하고 기쁠 때 누구와 함께 축하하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고대의 한 풍성한 추수 축제에 대한 묵상 기록을 좀 살펴볼 건데요. 이걸 통해 진정한 기쁨의 식탁에는 과연 누가 앉아야 하는지 그 흥미로운 질문을 파헤쳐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살펴볼 자료는요. 이 기쁨의 정점에서 우리 안에 있는 그 끼리끼리 즐기려는 본성 있잖아요. 그것과 낯선 이를 환대하라는 도전이 어떻게 충돌하는지를 아주 잘 보여줍니다. 이건 단순히 뭐 착한 일을 하라는 권고가 아니라 우리가 행복을 경험하는 방식 자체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죠.
자, 그럼 한번 들여다볼까요? 자료의 배경이 초막절이네요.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들인 후라고 하니까 이건 그냥 보통 파티가 아니군요. 1년 내내 땀 흘린 노력이 마침내 결실을 맺는 뭐랄까 고대의 추수감사절 같은 가장 정점의 순간이네요.
맞습니다. 가장 성공적이고 또 가장 풍요로운 바로 그 순간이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건 이 축제의 VIP 초대 명단이 따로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VIP가 아니에요.
아, 바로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즐거워하라는 이 부분 말씀이시죠. 솔직히 좀 의아하긴 해요. 보통 이런 순간엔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들을 먼저 챙기지 않나요? 왜 하필 이들이죠?
바로 그 지점이 이 자료의 핵심입니다. 이 사람들은요, 당시 사회라는 거대한 잔치상에서 가장 구석진 자리에 있거나 아예 초대장조차 받지 못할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초대장조차 받지 못할 사람들이요?
네, 레위인은 종교 지도자였지만 자기 땅이 없어서 생계가 불안정했고, 객, 그러니까 나그네는 공동체에 소속되지 못한 외톨이였죠. 고아와 과부는 뭐 말할 것도 없이 가장 보호가 필요한 이들이었고요.
이건 그냥 밥 한 끼 같이 먹는 것 이상의 의미네요. 기쁨의 소유권을 나누라는 선언처럼 들리는데요.
정확합니다. 여기서 환대와 홀로 지냄이라는 두 가지 태도가 아주 선명하게 대조가 돼요. 우리의 본능은 기쁨이라는 좋은 재료로 가지고 아는 사람들끼리만 오붓한 식탁을 차리는 홀로 지냄을 선호하죠.
네, 그게 편하니까요.
그렇죠. 하지만 이 명령은 그 작은 울타리를 허물고 완전히 다른 사람들을 초대해서 기쁨의 판 자체를 키우라는 강력한 도전인 셈입니다.
자료에서는 이런 배타적인 본능을 일종의 왜곡된 상태라고 표현하네요. 원래 축복이란 건 모두를 위한 공원의 강물처럼 흘러야 하는데 인간이 각자 자기만의 작은 웅덩이를 파서 독점하려는 경향이 생겼다. 이런 비유 같아요.
아, 아주 좋은 비유입니다. 자료는 이 왜곡을 바로잡는 모습으로 예수의 큰 잔치 비유를 인용합니다. 원래 초대했던 VIP들이 다들 바쁘다고 핑계를 대니까 주인이 화가 나서 길거리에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마구 데려와서 잔치상을 채우라고 하죠.
아, 잔치의 주인공이 완전히 뒤바뀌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듣고 보니 이제 알겠네요. 내게 주어진 이 풍요로움이나 성공이 나 혼자 쓰라고 받은 트로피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초대하기 위한 잔치의 재료가 되는 거군요.
내 기쁨이 곧 타인을 위한 초대장이 되는 셈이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자료는 가난한 자를 돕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라는 잠언 구절을 인용하는데요. 이런 나눔이 결코 손해가 아니라고 말하는 겁니다. 오히려 더 큰 차원의 기쁨, 예측 불가능한 관계로 확장되는 축복으로 돌아온다는 거죠. 홀로 지냄의 그 안정감을 넘어서 함께 어우러지는 더 크고 역동적인 기쁨으로 우리를 초대하는 겁니다.
오늘은 환대와 홀로 지냄이라는 두 개의 창문으로 우리가 벌이는 삶의 잔치를 들여다봤습니다. 내가 차린 기쁨의 식탁에 혹시 비어있는 자리는 없는지, 또 그 자리에 앉아야 할 사람은 누구인지 돌아보게 되네요.
이 탐구를 마무리하면서 자료의 핵심 메시지가 담긴 기도를 나누는 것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대신할까 합니다. 이 글이 어떤 종교적인 색채를 넘어서 우리 모두가 가진 연결에 대한 깊은 갈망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그 마음으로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풍성한 은혜와 축복을 베푸시는 하나님 아버지, 초막절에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를 함께 초대하라고 명령하신 주님의 포용적인 환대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기심 때문에 주님의 복을 독점하려 했고 소외된 이웃을 외면하며 홀로 지냄을 고집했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능력으로 저희의 마음을 채워주시사 저희의 기쁨을 가장 약한 자들과 함께 나눌 때 가장 큰 축복이 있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저희를 당신의 거룩한 잔치에 초대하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저희도 그 사랑을 본받아 소외된 이웃과 기꺼이 나누는 환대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